어?
먹고 난 다음에 이렇게 된다고.
<laughs> 더 먹어.
눈이 안 떠져.
음료수, 음료수, 음료수.
음료수 왼쪽에 있고.
근데 물 갖다 드릴까요? 지금 손이 바들바들 떨리는데.
어, 진, 야, 진짜 떨어.
헛다구질라. 아.
얘, 야, 얘 진짜 딸꾹질해.
얼른 빨리 진화하셔야죠.
하나 더 먹어야 돼. 세 개. 세 개 먹어야 돼, 세 개.
어, 갑자기 땀이 막 용천수처럼 막 솟아오르는데요?
따구질라.
야채를 한 번에 털어넣어야지. 야, 이 차 올라온다, 이 차.
단무지를 씹을 수가 없네. 아,
아, 그 방법 꽤 좋겠다. 시켜놓고 요거 와서 요거 딱 가야겠네.
아, 세 번 오네, 이거?
어, <laughs> 세 번 오더라고.
작년보다 더 급해졌어요.
야, 이거 여기 있던 게 여기까지 내려가. 여기 있던 게. 어? 너무하겠네.
여기 많이 준비돼 있어요.
아, 땀나.
나 이런 걸 좋아해.